회사 내 컴퓨터가 100대가 있다 그러면 20대씩의 신호를 처리해줘. 인터넷선처럼 인터넷이 이제 서로 컴퓨터를 연결한 게 인터넷이니까요. 그것을 총괄하는 양식에 20개 있다 그러면 그거를 노트북 컴퓨터나 관리하는 컴퓨터에 꽂으면 유튜브 동영상처럼 화면을 표시하면서 전체를 관리하거나 SNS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정보를 갖다가 어떤 일을 할 걸, 그거 이제 100대다 그러면 100대다 그러면 20개짜리 5개짜리 중간 관리자, 중간 신호 처리가 있고 총괄 관리가 있고요. 신호 처리가 그것을 노트북 컴퓨터나 어떤 이렇게 관리하는 컴퓨터 꽂아주면 인터넷처럼 해서 슈퍼컴퓨터처럼 운영할 수 있는데요. 일도 분산해서 이렇게 일을 시킬 수 있고 저장도 분산해서 저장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제가 사진과 동영상 파일을 갖다가 100개다, 200개다, 1000개다 이렇게 잘게 쪼개 갖고 각각의 다른 어떤 정보통신 경로로 보내고 그것을 뭐 100군데다 저장을 하거나 이렇게 여러 군데서 분산해서 100군데에서 일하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